우리 박영애 권사님께서 은혜롭게 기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 선지자와 교사 이 두 가지 직분을 다 가진 사람들이 다섯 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다섯 명. 다섯 명 이름 지겹죠? 예? 바나바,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사울. 예, 다섯 명. 그래도 바나바와 사울은 많이 들었죠? 음, 근데 이제 시므온, 루기오, 또 마나엔, 요 이제 다섯 사람이 선지자이면서 교사, 이 두 가지 직분을 가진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 사람들은 나이가 달라요. 바나바는 나이가 좀 많고, 사울 같은 경우에는 청년, 청년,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그냥 가슴이 뜨거운 이 사울. 바나바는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밭을 팔아서 교회에 바치고, 그래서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오게 하였고, 또 이 바울을, 바울이 예수님 만났다고 하는데 누구도 만나주지 않아요. 그래서 바울이 자기 고향 다소에 가가지고 이렇게 있을 때, 음? 바나바가 거기까지 가서 그를 데려다가 이 안디옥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또 함께 가르칠 수 있는 아주 뭐 바나바 아주 대단한 이제 그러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다섯 사람, 음? 시므온과 루기오는 아프리카라고 그랬죠? 시므온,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 니게르, 니게르는 니그로, 그런 얘기입니다. 니그로, 흑인, 니그로. 그러니까 시므온은 흑인이고, 또 구레네 사람 루기오, 이 구레네도 북아프리카, 예, 구레네 사람 루기오. 그러니까 이 다섯 사람이 다 달라요. 달라도 너무 다른 이런 사람들인데, 아, 이 다섯 사람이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인데 그냥 하나가 된 거예요. 하나.
다섯으로 나뉘어도 뭐 누가 뭐라 그럴 사람 없죠. 마나엔 같은 경우에는 헤롯의 젖동생이니까 왕족 출신, 그러니까 있는 사람 그쪽으로 모이고, 바나바, 예? 바나바 유대인 중심으로 모이고, 또 사울 젊은 사람 중심으로 모이고, 루기오, 루기오 음, 아프리카, 아프리카도 그냥 남아프리카 사람 모이고, 시므온 또 뭐, 어, 북아프리카, 서로 그냥 어, 모일 수도 있고 갈기갈기 갈라질 수도 있는데, 안디옥 교회는 하나 될 수 없는 이런 사람들이 하나가 됐다는 거. 하나가 되고 화목하고 그 다음에 화음이 되고, 화음, 화음도 찬양도 이렇게 사부로 쫙 하면 은혜스럽잖아요. 응? 화음이 쫙 되면은 은혜스럽고 화음이 되고 하모니가 이루어지는, 조화가 이루어지는 음? 그러한 교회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잠언 십칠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은 마른 떡 하나를 가지고도 화목한 가정이 있고, 그 다음에 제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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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고기, 제육, 고기를 먹으면서도 싸우는 가정이 있다고 그랬어요. 마른 떡 하나를 가지고도 화목한 가정, 하나가 되는 가정은 화목한 가정이고, 고기를 먹으면서도 싸우는 가정은 그건 아주 불행한 가정이에요. 잠언 이십오 장, 이십오 장 이십사 절, 또 잠언 이십일 장 구 절, 또 잠언 이십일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면 똑같은 말씀이 나와요. 다투는 여자하고 사는 것은 광야에서 혼자 사는 게 낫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좀 그러나요? 여자들인데. 다투는 여자하고 사는 것은 광야에서 혼자 사는 게 낫다. 예? 또 뭐 여자 입장에서는 다투는 남자하고 사는 것은 광야에서 혼자 사는 게 낫다. 그래서 다투는 것은 이건 뭐 비극이요 불행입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는 것, 화합하는 것, 화목한 것, 또 하모니가 이루어지는 것, 조화를 이루어지는 것 다 똑같은 얘기인데 제가 여러 가지 단어를 이제 사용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 가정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교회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안 한 사람을 위해서 한 번 더 축원합니다.
이제는 없죠? 예? 이제는 없어요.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야, 이 도저히 하나가 될 수 없는 교회인데 하나가 됐다. 야, 모범적인 교회, 선교적인 교회, 모범적인 교회. 그 교회가 바로 이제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이 절 삼 절, 이 절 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이 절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이 다섯 명의 선지자 겸 교사들이 있는데 그들 가운데 이제 선교사를 파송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섯 명을 앞에 두고, 다섯 명을 앞에 두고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이제 누가 누구를 하나님의 선교사로 파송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할 때 이 안디옥 교회가 주를 섬겨 먼저는 금식했어요. 금식기도. 선교사를 파송할 때 제일 먼저 한 것이 금식을 했어요. 안디옥 교회가 금식하며 금식하며 기도할 때 성령께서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선교하는 일을 위하여 다섯 명을 놓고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뭐라고 응답해 주셨냐면은 다섯 명 가운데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다섯 명, 지금 후보가 이제 다섯 명인데 그 가운데 다섯 명 다 파송하면 안 되잖아. 지도자 다섯 명이 다 가면 안디옥 교회는 어렵잖아. 어렵잖아요. 그렇다고 아무나 또 보낼 수도 없고 안 갈 수도 없고. 그래서 금식하며 기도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사람이 한 게 아니고 성령께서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선교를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그랬습니다. 다섯 명 가운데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삼 절에 보면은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금식할 때 성령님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셨는데 그 음성을 들은 안디옥 교회가 또 뭐 했어요? 또 금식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금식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금식하고, 금식 두 번 한 거예요. 응? 금식 두 번 한 거예요. 이에 금식하며 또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다섯 명, 네, 다섯 명 가운데 선교사로, 선교사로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파송하라 그랬습니다. 선교사로 파송하라. 그 다음에 다섯 명 가운데 세 사람, 예? 세 사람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이 사람들은 떨어진 게 아니고 너희들은 교회를 섬겨라, 그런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떨어진 게 아니에요. 예? 뭐 무슨 선거에 나왔다가 떨어진 게 아니에요. 보낼 사람과 있어야 될 사람, 선교해야 될 사람과 교회를 섬겨야 될 사람, 이걸 나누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예? 선교 나가서 선교해야 될 사람과 또 교회를 지키고 그들을 보내고 그들을 잘 뒷받침할 수 있는 사람을 나누는 것이지, 다섯 명 가운데 두 명은 당선되고 세 명은 떨어진 게 아니에요. 떨어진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선교사로 바나바와, 바나바와 사울 선교사로 가고, 그 다음에 루기오, 시므온, 마나엔 너희들은 이 교회를 잘 섬겨라. 사람들이 볼 때 떨어지고 합격하고 그게 아니고 선교할 두 사람을 하나님께서 말, 말씀해 주시고, 바나바와 사울, 그 다음에 교회를 섬겨야 될 안디옥 교회를 잘 섬겨야 될 루기오, 시므온, 마나엔은 남아서 교회를 섬겨라. 할렐루야. 순종은, 순종은 잘 들어야 돼요. 지금 잘 듣고 있습니까? 잘 듣고 있는데 잘 들으라 그러면 기분 확 상해잖아요. 예? 예. 청소하는데 청소 잘해 그러면 신경질 나고, 오래간만에 맘 잡고 공부하는데 공부해라 그러면 신경질 나잖아요. 예. 잘 들어야 되는 게, 성령님께서 바나바와 사울은 선교사로 떠나라. 그런데 아, 우리는 선교사로 가고 싶지 않은데, 나 여기 남고 싶은데, 그러면 그건 불순종이에요.
선교사로 떠나라. 그러면 바나바와 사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떠나야 돼요. 그 다음에 루기오, 시므온, 마나엔. 아, 나 선교사로 가고 싶은데. 예? 선교사로 가려고 지금 기도도 하고 준비도 다 하고 나는 아주 선교적인 스타일인데, 난 가만히 있는 스타일이 아니고 아주 동적으로 그냥 막 움직이고 그런 스타일인데, 근데 성령님께서 너희 셋은 교회 남아서 교회를 잘 섬겨라. 그러면 남아서 잘 섬겨야 돼요. 가라고 그랬는데, 아, 나 여기 교회, 여기 이 교회 난 못 떠납니다. 안디옥 교회 나는 못 떠납니다. 여기 가족도 있고 땅도 있고 기반도 있고 부모님도 계시고 내가 여기서 터를 잡은 이런 곳이기 때문에 난 여기를 떠나서는 나는 못 삽니다. 그러면 그건 불순종이에요. 또 조금 전에 말했던 루기오, 시므온, 마나엔, 너희들은 교회를 지켜라. 아, 나 교회 떠나고 싶어요. 여기 뭐 마음 이미 떠났습니다. 또 여기 불편한 사람도 많고, 어, 난 좀 다른 데 가서 좀 한번 선교 좀 하고 싶습니다. 남으라고 그러는데 떠나는 것도 이것도 불순종이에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떠나라 그러면 떠나고, 남으라 그러면 남는 거예요. 떨어지고 붙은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귀한 일꾼입니다. 바나바와 사울도 선교사로서 좋은 일꾼이고, 또 루기오와 시몬과 마나엔도 교회를 잘 섬기는 좋은 일꾼, 신령한 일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있으라 그러는데 내가 떠나고, 떠나라고 그러는데 나는 여기 있겠다고. 그러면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교회가 온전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를 이제 파송할 때, 이제 오늘 삼 절 한번 보여주세요. 삼 절 말씀. 선교사를 이제 파송하는 이제 절차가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금식하고, 금식했어요. 금식기도, 금식기도. 두 번째는 뭐 했어요? 기도하고. 두 번째는 기도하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세 번째는 파송할 때 안수하고, 안수, 안수, 그냥 안수. 항존직 될 때 안수 받고, 뭐 선교사 또 목사 될 때 안수 받는 것처럼 안수하고. 그 다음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보내니라. 파송, 파송. 이제 보내는 겁니다.
선교를 필요로 하는 곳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절차, 금식하는 거, 기도하는 거, 안수하는 거, 그 다음에 파송하는 거. 이 절차에 따라서 이 안디옥 교회가 처음으로, 처음으로 선교사 두 사람, 바나바와 사울을 파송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가 돼야 돼요. 안디옥 교회 입장에서 야, 이 바나바와 사울은 정말 좋은 일꾼인데, 아, 이런 일꾼들이 우리 교회를 떠나면 교회 우리 큰일 나는데, 그럴 수 있어요. 인적인 손실이 있어요. 야, 그렇게 귀한 분들이, 예, 아, 교회를 지켜야지. 바나바와 같은 그냥 든든한 재력가가 있어야 되고, 사울과 같은 그 열정 있고 지식 있는, 음? 그 가말리엘 밑에서 공부한, 오늘날로 하면은 아주 최고의 대학을 나온 엘리트. 아, 그래도 우리 교회에 그런 엘리트가 있어야 그래도 아, 이 교회 체면이 좀 서고 그러고, 아, 또 바나바와 같은 그 부자가 있어야 아, 교회가 뭐, 어, 일할 때, 네? 우리 교회로 하면은 아이고 주차장이고 할 때, 아, 그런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 어? 우리 교회가 뭐 재정적으로 필요할 때, 아, 그래도 그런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딴 사람을 보내지. 저 흑인 누구? 예? 루기오하고 또 한 사람 시몬. 예? 루기오와 시몬을 좀 보내지. 어떻게 이런 사람을 보낼 수 있느냐. 이 교회에서도 생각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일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식하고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의 계산을 초월해서 바나바와 사울이 교회에 있으면 좋겠지만은 성령님께서 선교사로 파송하라. 그러면 파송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어, 저 사람들 없으면 안 될 텐데, 예? 저 사람 없으면 우리 교회가 흔들리고 우리 교회의 그, 그 모든 그 가치나 이런 모든 것들이 낮아질 텐데, 예? 그런 거 걱정하지 말아라. 성령 주도. 그래서 사도행전을 성령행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사람이 주도하는 게 아니고 성령님께서 주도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디에 세워주시든지 충성하고, 또 하나님께서 선교사로 가라 그러면 바나바와 바울이 되어서 순종하고, 교회에 남아있어라 그럼 루기오와 시몬과 마나엔처럼 교회를 잘 받들어 섬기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쓰시든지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이 시대에 좋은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은 살면서 실수할 때도 있고 또 후회할 때도 있어요. 실수할 때도 있고 후회할 때도 있어요. 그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도 후회했잖아요. 아이고, 예수님 파는 게 아닌데, 아, 내가 잘못 생각했어. 내가 너무 세속적이었어. 내가 너무 돈에 욕심이 어두웠어. 그래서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았어. 그래가지고 가룟 유다는 음, 자살을 했잖아요. 목매달아서 자살했어요. 가룟 유다는 그냥 후회를 한 사람, 후회. 근데 베드로 같은 경우에도 실수가 많았잖아요. 어? 예수님을 음, 부정 부인 안 한다고 그랬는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 절, 칠십이 절, 칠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 다음에 맹세하고 부인하고, 그 다음에 저주하고 맹세하고 부인하고, 이제 삼중 부인이라고 그러죠. 처음에는 어, 예수님 모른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또 물으니까 맹세하면서 모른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또 누가 물으니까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하고 부인하는 그 순간에, 그 순간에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을 때, 마주쳤을 때 베드로가 통곡하며 회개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후회한 사람이 아니고 회개한 사람이에요. 회개. 가룟 유다는 후회한 사람이에요. 후회해서 자살을 했고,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회개해서 새로운, 초대교회 보게 되면은 그가 설교했을 때 삼천 명이 세례받고 오천 명이 회개하는 놀라운, 그 예수님도 못한 엄청난 일을 이제 베드로가 그 일을 했어요. 회개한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은 후회하는 사람은 안 쓰시고 회개하는 사람을 쓰세요. 후회는 뭐냐면은 잘못한 줄 알면서도 계속 그 길로 가는 거야. 그 길로. 응? 그 길로 가는 거야. 지금 저 버스 타고 대학로를 가야 되는데 계속 저 의정부 쪽으로 가고 있는 거야, 그냥. 아유, 잘못 탔는데, 잘못 탔는데. 그러면서 의정부 연천까지 그냥 계속 갈 때까지 가는 거야. 그건 이제 후회야. 근데 회개는 뭐냐면은 갈아타는 거. 딱 갈아타는 거. 그래서 우리는 미련하게 후회하는 사람이 아니라 회개하는 이제 이런 삶을 우리가 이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언제 후회하냐면은 첫째는 언어의 후회가 많아요. 언어. 아, 내 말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었는데. 언어의 후회. 그래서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에 보게 되면은 다윗이 내 입에 파수꾼을, 파수꾼을 둔다 그랬잖아요. 예? 경비, 경비를 두는 것처럼, 음? 경비를 두면은 나가는 거, 들어오는 거 다 체크하는 것처럼 내 입에 파수꾼을 두어서 해야 될 말, 안 해야 될 말을 다 정죄하는 거. 정죄하는 거.
그래서 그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은 입 밖으로 더러운 말을 하지 말고 덕이 되고 은혜롭고 선한 말만 하라 그랬어요. 입 밖으로 더러운 말은 하지 말고, 더러운 말은 하지 말고 선하고 은혜롭고 덕스러운 말을 하라. 사무엘상 이 장 사 절에 보게 되면은 교만한 말은 두 번도 하지 말고 오만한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마라. 할렐루야. 교만한 말은 두 번 하지 말고, 두 번도 하지 말고 오만한 말은 입 밖으로 내지도 말아라. 그래서 지금까지도 잘 사셨는데 앞으로도 우리의 입조심을 잘해야 돼요. 입으로 모든 복을 다 차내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입으로 모든 복을 차내는, 상처 주지 말고 과격하지 말고, 음? 교만하지 말고 늘 선하고 은혜롭고 덕스러운, 어? 입을 지키는, 그래서 언어의 후회가 없어야 돼요. 두 번째, 우리는 어떤 때 후회냐? 선택의 후회를. 야, 내가 그때 잘못 선택했지. 선택, 하, 잘못 선택했지. 어떤 후회가 있어요? 선택에. 아, 그때 미스터 김 만나는 게 아니었는데, 그때 그 사람하고, 야, 그때 그 사람, 응? 결혼 그 사람 하는 거 아니었는데, 뭐 그런 거라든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응? 아, 주식, 야, 이거 뭐 뭘 사야 되는 건데, 하, 비트코인, 아, 이거 좀 살걸. 비트코인도 여러 가지잖아요. 응? 여러 가지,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 종목에 따라서 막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주식도 뭐 그냥 올라가고 내려가고. 저는 뭐 선포하지만은 주식 한 번, 비트코인 한 번 저는 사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상황을 보게 되면은 그런 거로 인해서, 아, 그때 땅 사야 되는 건데, 어디 사둬야 되는 건데, 집 살아야, 사둬야 되는 건데, 팔아야 되는 건데, 그 사람 만났어야 되는데, 그 사람 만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 그 사람 때문에 내 일생이 너무 힘들어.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너무 많은 상처가 있어. 그 사람은 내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아. 이런 선택의 후회, 언어의 후회, 선택의 후회. 세 번째는 믿지 않은 후회.
예? 믿지 않은 후회. 하, 믿느냐 안 믿느냐는 천국과 지옥의 차이. 조금 전에 말, 말했던 언어와 선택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건 영원한 게 아닙니다. 그러나 세 번째, 믿느냐 안 믿느냐. 믿으면 천국, 안 믿으면 지옥. 이것은 이 세상에서 잘 못 느껴요. 죽는 순간에, 죽는 순간에, 죽었을 때, 야, 천국이 있구나. 야, 지옥이 있구나. 없을 줄 알았는데, 야, 믿은 사람은, 야, 정말 있구나. 내가 천국 백성이 되다니. 안 믿는 사람은, 아, 이 천국이 있었네. 없을 줄 알았는데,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믿지 않는 후회. 마지막 후회는 순종했느냐 안 했느냐의 후회. 믿었지만은 불순종한 사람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게 되면은 불구덩이에서 나온 것처럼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다 그랬어요. 살긴 살았어. 예? 불났을 때 그냥 튀어나오잖아요. 불났을 때 옷 찾아요? 못 찾거든. 그냥 나오는 거예요. 저도 한번 옛날에 그냥 나왔어요. 음? 그냥. 애 하나 안고, 예? 애 하나 안고. 너무 급해가지고요. 여보, 내가 먼저 나갈게. 그래 아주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도 고생하잖아. 애는 데리고 내가 갈 테니까 따라 나오라고. 야, 삼 층에서 내려오는데 왜 이렇게 멀어요? 예? 막 불이 났는데 삼 층인데 그렇게 멀어. 야, 내려와도 내려와도 끝이 안 나. 그 정도로 상황이 그렇게 되니까. 순종하지 않고 충성하지 않은 사람은 구원을 받지만은 부끄러운 불에서 나온 것처럼, 그리고 정말 개털모자. 그런데 충성하고 순종한 사람은 면류관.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충성하라 면류관, 면류관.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영광의 면류관. 우리가 충성하면, 순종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면류관 주시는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동안 아, 좀 잘할걸. 교회생활, 신앙생활 정말 순종하면서 충성, 야, 그렇게 그렇게 하라고 그랬는데, 야, 이렇게 될 줄, 이렇게 될 줄 몰랐지. 그런 후회가 없는, 그래서 늘 우리 남은 생에 살면서 언어에 후회하지 않도록, 선택에 후회하지 않도록, 믿음에 후회하지 않도록, 순종과 또 충성에 후회하지 않도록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떤 사람은 바나바와 바울처럼 순종하고 선교사 예 가겠습니다. 또 루기오, 시므온, 마나엔처럼 교회를 지켜 예 순종하겠습니다. 지키라는데 나가고 나가라는데 안 나가고 불순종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나가라, 선교사로 나가라, 예 바나바와 사울이 되고 교회 잘 지켜. 어려울 때에 이 코로나 상황 속에 정신 차려서 교회 잘 지켜라. 이 얼마나 어렵냐. 네? 교인들도 그냥 반토막이 나고 어? 이런 상황에 야, 네가 교회 잘 지켜야지. 누구도 없고 누구도 없고 누구도 없고 어, 나만 있네 그러지 말고 나라도 잘 지켜야지. 교회 잘 지켜. 너 루기오야, 너 시므온이야, 너 마나엔이야. 누구 나간다고 너도 나가지 말고, 누구 선교사 나간다고 너도 나가지 말고, 너희 셋은 교회 지켜. 어려워도 선교해. 예? 어려워도 선교해. 어렵다고 다 끊지 말고, 교회 어렵다고 선교 다 끊고 구제 다 끊고 그러지 말고. 그러면 교회 없어지는 거예요. 끊으면 없어지는 거예요. 선교사들 파송하고 바나바와 사울을 만들고, 그래서 조금 더 후회 없는 주의 일꾼, 우리 몸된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